김사랑입니다. 저 아시면 크게 소리쳐 주십시오. 저쪽에 있는 이 개딸인지 가짜 코스프레스를 하고 있는데 저게 이재명의 주특기입니다. 지금 범죄자 이재명이가 지금 나왔는데 무슨 검찰의 탄압을 받는 것처럼 하는데 이재명의 모든 범죄는 문재인 정부 때 고발당한 건수들이지 윤석열 정부 때 고발당한 건수들이 아닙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가 마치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는데 개소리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옆에 아파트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옆으로는 지금 여러분들 눈에는 안 보이실지 모르지만 저 옆에 아파트가 하나 보일 겁니다. 대단지 아파트, 현대 아파트라고. 그게 제 집이었습니다. 그게 제 집이었어요. 저 미친놈이 저 고소고발하면서 저 집 팔았어요. 저 집을요. 제 아파트를요. 그러니 제가 얼마나 개고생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대장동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고 자기가 대장동에 무슨 뭐 이재명하고 맞짱을 떴네, 무슨 맞수네, 뭐 별별 개소리들을 다 하시는데요. 대장동으로 고소고발당한 대한민국의 국민 있으면 나와, 나와보라 그래요. 저 김사랑 외에는 한 사람도 없어요. 저 대장동으로 몇 건을 고소를 당했냐면은요, 형사 고소만 대장동으로 세 건이에요, 세 건. 민사 고소 한 건, 총 대장동으로만 네 건을 고소를 했어요. 대장동으로 고소한 적에 이게 얼마나 아킬레스였냐면 성남시청의 홍보팀 공무원 세 명까지 동원을 해서 저를 고소를 했더라고요. 그 세 마리도 저 고소한 다음에 전부 다 승진을 했어요. 전부 다요. 저 고소하고 승진 안 한 놈 없어요. 여러분, 저 고소하면 다 승진하나 봐요. 이재명 따까리들은. 문제는 뭐냐면 저는 그때 당시에 제가 경찰에 의해서 납치를 당했는데도 기자회견을 제가 했어요. 기자회견을 했는데 기자 새끼가 한마디도 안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때 유튜브도 동원해서 성남시청 기자실 쫓아를 갔는데 기자분들이 다 숨었어요. 그때 도망가고 숨고, 그때만 해도 우리는 속으로는 그랬죠.
야, 이 새끼는 뭐 처먹었겠구나. 그거는 우리의 추측이었는데 지금 터지는 거 보십시오. 지금 한겨레 지금 대표까지 다 지금 사퇴한다고 합니다. 왜? 지금 김만배가 지도 살려고 돈을 어떻게 줬냐면 한겨레에다가는 현찰로 준 게 아니라 수표로 줬다고 합니다. 수표로. 수표로 지금 준 게 구억이에요. 지금 밝혀진 것만. 현찰로 이억씩 줬다고 한 거는 이거 추적도 못할 거 아닙니까? 지금 드러난 것만 그 정도입니다, 지금. 그리고 어저께 또 단독으로 뭐가 터졌습니까? 현직 부장판사들 쳐매겼다고 그랬죠? 이거 지들 자기가 피땀 흘려서 번 돈 같으면 이거 룸사롱 가서 처먹을 수 있습니까? 이거 자기 돈 같으면? 그리고 자기네가 맨날 약자라고 그러는데 대장동, 그 대장동 주민의 땅을 약탈을 해가지고 조 단위로 훔쳐가지고 이재명 대권 플랜을 위해가지고 기레기들 쳐매기고 저기 있는 저, 저 개딸인지 개자식들인지 하는 저런 유튜브 새끼들 먹여 쳐매겨 살리고, 어? 그러니까 저것도 풍선인지 뭔지 저 미친 짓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저것들 보니까 맨날 오는 놈들이 계속 보는 거예요, 보니까.
현명한 대한민국 국민들은 진실을 알고
그리고 저것들이 하는 짓이 뭔지 아세요? 범죄자 새끼들이 지들이 약자 코스프레를 해요. 최근에 그 첼로 최하 사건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무슨 세계? 동물의 세계예요, 쟤들은. 그러면서 무슨 지들이 약자들이라고 그러는데 이재명은 지금 전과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미 전과 사범입니다. 앞으로도 드러날 전과가 무지막지하게 많고 그 모든 전과는 시민의 재산을 약탈한 전과들입니다. 이게 지가 말하던 억강부약이냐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오니까 이재명의 재판인데 지금 성남시청, 아, 성남시 경찰들이 얼마나 처먹었는지 저를 이중, 삼중, 막 지금 열, 십 중으로 에워싸고서 저를 아주 옷을 다 갈갈이 다 찢어놓더라고요. 이재명하고 뛰어놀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경찰이 저를 정신병원에 입원을 시킨 사건인데 지금 성남에 분당경찰서 서장이 지금 조폭의 하수인으로 지금 하얏트 호텔에 대표가 돼 있어요. 지금 저기 있는 경찰들은 지금 전부 다 전수조사센터 대상자들입니다. 여러분, 이재명은 반드시 감방에 들어가야지만 아니면 정신병동에 들어가야 되는 환자입니다. 그리고 저기 있는 경찰들, 저거 개딸 마리도 반드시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오늘같이만 이렇게 모여주셨더라면 이재명을 이렇게까지 성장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의 무심함도 컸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너무 좀 소름이 돋받쳐가지고 제가 지금 막 눈물이 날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많이 모여주십시오.
저기 뭡니까? 저, 저, 저 잡으세요. 저 잡으세요. 저 개딸, 개딸 하나 잡아내세요. 여기 오천 명이 모여 있는데 정신병자가 되어가지고 저 개딸이 바로 이재명의 공범입니다, 여러분. 이재명의 공범입니다. 저 개딸을 붙잡아서 지금 경찰에 이첩하세요. 저 개딸 바로 잡아내서 경찰에 인계하세요. 저 개딸이 바로 이재명의 공범입니다. 이재명의 공범들이 저기에 있는 바로 개딸들인 것입니다.